이 본 말씀을 통해서 영적 호감, 영적 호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호감형 또는 비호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호감형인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모이고 또 비호감이라 불리는 사람에게서 사람이 떠나갈 겁니다. 예수님은 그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 누구와도 친구가 되시고 어린아이들 혹은 병든 자들, 세리와 죄인이라고 버림받는 그 사람들까지라도 예수님께는 가까이 나왔습니다. 우리 신앙 인격이라고 하는 것이 좀 다가가기가 어렵고 이 비호감인 그런 상태가 아닌 누구라도 다가갈 수 있고 또 섬길 수 있는 그런 호감형 신앙 인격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럼 그런 호감형의 신앙 인격이 어떻게 생성될 수 있겠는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이 관용을 나타내기를 힘써야 됩니다. 관용이라 함은 너그러움인데 다른 형제에 대해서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넓은 마음을 가지고 품어주게 되면 넓으니까 누구라도 들어올 수가 있고 또 들어와도 넉넉하고 충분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시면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사람이 관용하고 또 마음이 넓으니까 사람이 모인다는 겁니다. 우리가 너그러운 사람에게 은혜를 구하기를 바라는 것만큼 우리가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형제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수 있는 그러한 너그러운 마음과 관용의 마음을 갖출 수 있어야 됩니다.
아무튼 마음을 넓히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공동체를 이룰 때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생각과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를 이룬다는 거, 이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공동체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이 우리의 마음을 서로 넓히는 겁니다. 서로 관용하고 이해해주고 참아줄 줄 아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사람들이 서로 모이게 되고 나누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이 좁은 문으로 서로 들어가겠다고 하는 것처럼 거기에는 부딪힘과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은 그의 서신 가운데서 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하는 말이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서 마음이 넓은 것 같이 너희도 넓은 마음으로 우리를 받으라. 또 형제들에 대해서 서로 관용하라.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이 관용과 너그러움을 지닌 사람에게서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바꿔 말해가지고 나에겐 사람이 모이지 않는다. 물론 그 사람의 경우에는 정확하고 철저하고 그런 날카로운 면이 있겠지만 그게 장점이죠. 그러나 그런 날카로움이 형제를 받아들이기에 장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철저하시고 그의 영적 생활이 분명하시고 모든 시마다 때마다 하나님 의지하시고 철저하셨지만 그래도 자기보다 못한 자, 약한 자 다 받아주셨습니다. 현장에서 죄를 범하여 들킨 그 여인에 대해서도 나도 너를 죄를 정치 아니한다. 다시는 가서 죄를 범치 말아라. 그러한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고 품으셨기 때문에 그들의 삶이 변하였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옳은 마음, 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도 이것이 다른 사람에까지 전달이 되려면 자신에게는 철저히 행하고 다른 형제들에 대해서는 너그러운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왜 그런 관용을 베풀어야 되는가 하면 우리가 어떠한 철저한 기준을 가지고 나가면 그것이 도리어 자기 자신을 판단하는 정죄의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로써 옳은 말을 해도 사람이 다 부족하고 약하기 때문에 정작 자기 자신이 자기가 했던 말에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부끄러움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철저히 행하고 다른 형제들에 대해서는 넓은 마음으로 관용을 베풀 줄 아는 그러한 인격들을 갖춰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 주변에는 관용을 바라는 사람들이 모이게 돼 있고 또 그렇게 해서 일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물론 틀리고 잘못된 것까지 받아들여가는 것이 아니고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나 그러나 그것을 감싸고 싸매서 고침받게 하고 함께 갈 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 내에서나 또 우리가 묻는 모든 관계 속에서 아무튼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좀 더 낮추고 마음을 열고 또 다가가서 친구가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좋은 친구가 되어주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면 그리스도인이라 함은 그리스도를 닮은 자들입니다. 우리도 누구에게라도 친구가 되고 가까이 다가가고 또 가까이 다가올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호감형의 그러한 모습을 갖도록 관용 베풀기를 힘써야 되겠습니다. 또 이 호감을 얻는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가 예, 베풀기를 힘써라, 나누기를 힘쓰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나누고 또 우리의 것을 나누는 것을 통해 사람이 마음이 넓어질 수가 있고 또 마음을 얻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육 절 다시 보시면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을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모든 일에는 다 장단점이 있어서 백 퍼센트 장점만 있고 백 퍼센트 단점만 있고 이거 없습니다. 선물이라고 하는 것도 지나치면 부작용일 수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은 선물이라고 하는 것이 마음을 열게 하는 좋은 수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맺어 나갈 때 좋은 관계를 이뤄가려면 서로 나누기를 힘쓰는, 우리 히브리서에서 본 것처럼 서로 선행을 행하고 나눠주기를 잊지 말아라.
이와 같은 제사는 하나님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내가 무슨 선물을 주었다 그런 측면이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을 내가 쌓는다. 그 마음을 가지고 서로 나누기 힘쓸 때 그때 마음을 열 수가 있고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뭐 돈이 있어야지 사람 사귄다 그렇게 말할 게 아니고 뭐 나누는 것이 꼭 돈으로만 되는 건 아닙니다. 어떤 형태로든 우리가 좀 지혜를 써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손에 베풀림을 주었을 때 인색하지 말고 기회를 따라 섬기는 마음을 가지고 나가면 그런 사람을 통해서 복음의 길이 열리고 전도의 길이 열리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전도하기 위해서 뭐 물건도 사고 그런다는데 꼭 그런, 그런 식으로만 접근이 아니고 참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서로 나누고 베풀기 힘쓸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선물로 주신 것처럼 우리가 또한 예수님을 닮은 자가 되어서 누군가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고 또한 감사함을 주고 우리의 작은 선물 하나가 하나 앞에 감사의 기도 제목이 된다 그러면 굉장히 큰 겁니다. 나는 비록 작은 것을 베풀었지만 그걸 받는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사람에 받게 되면 하나님 앞에 감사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참 필요해서 간구했는데 하나님이 채우셨다. 그래서 선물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되는 것이 말고 우리가 이 베풀고 나누는 이 일에 있어서도 힘쓰는 그것이 복된 길입니다. 누군가에게 구워주는 것은 하나님께 구하는 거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갑절의 은사로 갚으실 것을 믿고 우리 또한 이 나누고 베풀어 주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기회를 따라, 기회를 따라서 마음을 나누고 또한 선물을 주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믿음의 공동체를 이뤄가며 서로 모이기 힘쓰고 거부감이 생기지 않는 그러한 단일 대우를 형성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인간관계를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